내 경우에도 이혼이 되겠냐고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 일단 재판상으로 이혼을 하려면 뭐 그냥 막무가내로 이렇게 이혼 청구를 할 수 있는 거는 아니고 민법 팔백사십 조에서 정한 여섯 가지 뭐 소정의 사유 중에 뭐 하나라도 이렇게 해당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뭐 그 사유로는 민법 팔백사십 조에서 뭐 상대방 배우자의 부정행위가 있을 경우, 뭐 아니면 또 상대방이 뭐 악의로 배우자를 유기하는 경우, 아니면 또 뭐 배우자 또는 그 직계 존속으로부터 뭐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또 아니면 자기의 뭐 직계 존속, 그러니까 저의 직계 존속에 대해서 배우자가 부당한 행위를 가하였을 때, 그 다음으로 뭐 배우자의 생사가 삼 년 이상 뭐 확인이 불분명할 때, 그리고 뭐 기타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사유가 있을 때, 이런 사유가 있어야지 뭐 재판상 이혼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혹시 뭐, 뭐 툭하면 욕하는남편 뭐 이런 경우에 대해서 뭐 이혼 상담 받아보신 적 계신가요?
예. 예, 제가 최근에 이제 상담을 하고 진행을 했던 이혼 소송 중에 하나가 이제 아내가 와서 상담을 했는데, 그 이혼을 하고 싶은 이유가 남편이 툭하면 욕을 하고 뭐 돈을 벌어 와라 이제 그런 식이었는데, 사실 뭐 일회적인 부부싸움에서 욕을 한다고 해서 이혼 사유가 된다고 보긴 힘들겠죠, 기본적으로는.
음. 음.
하지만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일 년 내지 이 년에 걸쳐서 지속적인 그런 욕설을 듣다 보니까 어, 결국은 이혼을 하기로 결심을 한 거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부부싸움을 하면서 욕을 하지 말라고 항의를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의 태도가 개선되지 않기 때문에 결국에는 변호사 사무실까지 와서 상담을 하신 거겠죠. 그런데 결국 이분은 어, 물론 욕을 하는 사유만 있지는 않았습니다. 뭐 이제 생활비를 잘 주지 않는 부분도 있었고, 그리고 툭하면 아내한테 돈을 벌어오라는 강요를 한 적도 있고, 결국 그래서 두, 어, 부부 간에 좋은 관계가 이미 깨진 상태죠. 사실은 이제 그런 복합적인 사유로 해서 결국은 이혼 소송을 했고, 처음엔 남편은 이혼당할 수 없다는 태도를 유지를 하면서 이혼을 하고 싶지 않다, 잘 해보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많이 했는데, 결국 그 어떻게 잘 해보겠다라든지 또 소송 기간이 삼 개월 또는 육 개월 이상 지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별히 개선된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어요. 그러면, 어, 법원에서도 남편이 더 이상 어떤 욕설을 하지 않겠다 또는 여러 가지, 어, 아내한테 잘하겠다라는 부분이 지켜질 거라는 어떤 확신이 없었던 거죠.
음.
그래서 결국 법원에서 이혼을 권유하게 됐고, 결국 이혼을 하면서 재산 분할을 하게 되는 어떤 그렇게 마무리된 사례가 있었죠. 그러면 이유리 변호사님은 이런 사례가 있었나요?
음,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예를 들어가지고 이번엔 폭언, 뭐 욕은 아니지만 뭐 남편으로부터 그런 폭행, 뭐 그런 경우를 특히 여자분들이 많이 상담을 하시죠. 근데 방금 이동훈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부부 싸움 중에 뭐 있으면 안 되겠지만 그런 일시적인 폭행 가지고는 이혼 청구가 받아들여지기는 조금 힘든 사정이 있겠죠. 그런데 뭐 예를 들어서 뭐 부부 싸움 할 때마다 남편이 때린다. 뭐 부부 싸움 할 때마다 뭐 남편이 욕설을 가하면서 뭐 물건을 던지고 고압적인 분위기를 형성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뭐 애들도 뭐 겁에 질려하고 이러니까 나는 더 이상 이 사람이랑 못 살겠다. 뭐 이런 식으로 상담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뭐 그런 뭐 사정 이런 그 당시의 상황 이런 거를 묘사를 해서 뭐 재판부에다가 뭐 이런 이런 사정이 있으니까 더 이상 이 사람의 뭐 폭력성 이런 것 때문에 같이 못 살겠습니다. 이 사람이 뭐 저에 대해서 이렇게 부당한 대우를 하니까 더 이상 혼인을 유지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혼 청구를 진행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뭐 그런 경우에도 예를 들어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상해 진단서를 발급받으시던지 아니면 뭐 그 당시의 상황을 뭐 사진으로 남겨주셔가지고 뭐 증거로 제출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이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한 가지만 더, 붙, 더 붙이자면 사실 어, 보통 이혼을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은 어떠한 이유로든 부부관계가 좋지 않은 상태겠죠. 그러니까 이혼 상담을 오시는데 이혼 사유에 사실은 너무 집착하지 않으셔도 돼요. 물론 없는 이혼 사유를 만들어낼 수는 없겠지만 어, 기존에 부부관계가 안 좋아진 이유는 분명히 있을 거고 그 이유를 통해서 충분히 이혼 사유가 인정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변호사와 상의만 잘 한다면은 어, 이혼 사유는 어, 충분히 인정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혹시 궁금한 게 있는데 계속 지속적으로 폭행이나 폭언을 하지 않고 한두 번 뭐 부부싸움 할 때 폭행을 하면은 그건 좀 이혼 사유가 되기가 힘들다고 말씀하셨는데 뭐 한 일 년에 걸쳐 세 번 정도 그런 일이 있었고 계속 지속적으로 폭언이나 폭행을 하진 않지만 그런 상처들로 이 사람을 더 이상 신뢰할 수 없다라고 할 시에도 혹시 이혼 사유로 가능할까요?
예. 네.
네, 뭐 그런 경우에는 뭐 물론 여러 번 폭행이 계속되고 그런 것보다는 조금 정도는 약해 보일 수는 있겠죠. 그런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는 것 중에 민법 팔백사십 조 육 호에 뭐 기타 혼인을 유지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 이런 경우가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네, 그래도 뭐 일 년에 뭐 세 번 정도 폭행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 당시에 뭐 내가 입은 피해의 정도, 그리고 뭐 그런 점으로 인해 가지고 뭐 나는 더 이상 이 사람이랑 같이 살 수 없을 만큼 서로 간에 뭐 신뢰가 뭐 깨졌다든가 그런 사유를 증명을 해서 뭐 충분히 이혼 청구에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또 재판부에서 그런 점에 대해서 면밀히 다 검토를 하시기 때문에 받아들여질 수 있는 사안이라고 봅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카카오톡으로 폭언을 하거나 하면은 그게 다 자료가 남잖아요. 근데 구두로 그냥 말로 싸움을 할 때 욕을 계속 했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사실 입증할 수 있는 방법이 녹음을 하지 않았다라면 가능한 방법이 없잖아요. 그런 경우도 받아들여지나요?
이제 증거의 문제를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혼소송은 민사소송과 달리 재판부의 어, 직관적으로 판단하는 부분이 강하기 때문에 어, 증거가 있으면 좋겠지만 증거가 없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의 어떤 주장을 완전히 무시하거나 치부하진 않아요. 그리고 어, 이혼 사건인 경우에는 가사조사라는 어, 절차가 있는데요. 어, 이 절차는 법원에서 실제로 그 부부를 불러서 상담을 해주면서 두 부부 간에 있었던 거의 모든 일들에 대해서 들어보고 청취를 하는 그런 절차가 있습니다.
사랑과 전쟁 같은 어, 조정하는 그런 거 맞나요?
네, 맞아요. 예, 예, 예.
아.
그 절차가 있는 이유 자체가 부부 간에 사실 증거가 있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 부부 간의 속내를 들어보면서 결국에는 어떤 문제가 있는지 파악하기 때문에 설사 증거가 없다고 하더라도 어, 나는 무조건 이혼이 안 돼, 못할 거야, 이렇게 굳이 생각하실 필요는 없는 거죠.